kt위즈 멜 로하스 주니어 164홈런. KT의 첫 홈런왕이자 2020년 MVP. 이제 KBO 외국인 타자 최다 홈런까지 단 10개 남았습니다. NC 다이노스 나성범 212홈런. NC의 첫 번째 홈런왕이자 창단 프랜차이즈 스타입니다. FA 이적으로 팀을 떠났고 현재 NC 최다 홈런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LG트윈스 박용택 213홈런. 전형적인 거포 스타일은 아니었지만 LG 역사상 최다 홈런을 기록한 프랜차이즈 스타입니다. 기아타이거즈 나지완 221홈런. 2009년 한국 시리즈 7차전 끝내기 홈런의 주인공이자 기아 단일팀 최다 홈런 기록 보유자입니다. 두산베어스 김동주 273홈런. 두산하면 떠오르는 이름 두목곰 김동주. 강력한 스윙과 해결사 본능으로 두산 최다 홈런 273개를 기록했습니다. 키움히어로즈 넥센 포함 박병호 302홈런. 넥센 키움에서만 302홈런을 기록한 KBO 대표 거포입니다. 한화이글스 장종훈 340홈런. KBO 최초 300홈런 타자 한화의 전설입니다. 통산 340홈런으로 한화 역사에 깊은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롯데자이언츠 이대호 374홈런. 부산의 자존심, 롯데의 영원한 4번 타자. 374홈런, 타격 7관왕, 9경기 연속 홈런 등 굵직한 기록을 남겼습니다. 삼성라이온즈 이승엽 467홈런. KBO를 대표하는 홈런 타자로 삼성에서만 467홈런을 기록하며 팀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SSG 랜더스 SK 포함 최정 495홈런. 현역 최다 홈런 보유자 그리고 SSG의 전설 495홈런으로 KBO 첫 500홈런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각 구단의 홈런 전설들을 확인해봤습니다. 이 기록을 넘어설 새로운 스타는 누가 될까요?